안녕하세요. 싹싹이티비의 싹싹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토끼 아이스크림을 만들었는데요. 이건 진짜 토끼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천사점토로 만들었습니다. 어제 만들고 갖고 왔는데 그래서 쭉 거의 말랐습니다. 여기에 제가 토끼 아이스크림, 그 다음에 딸기 맛이라고 쓰여져 있는데요. 원래 선생님이 그냥 컵을 주셨는데 거기에다가 쓰레기 정도의 쓰레기 두 장 면, 두 장을 여기다 쑤셔 먹었습니다. 그래야지 클레, 어, 천사점토가 그냥 넣으면 여기까지만 보여가지고, 어, 어, 잘 보이지가 않잖아요. 이렇게 해서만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, 어, 쓰레기통 같은 거에서 받아, 어, 종이를 받아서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토끼를, 음, 어, 제가, 어, 클레 천사점토로 토끼를 그려봤습니다. 저는 토끼를 좋아해서 토끼를 그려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귀는 이렇게 꽂혔는데 조금 짝짝입니다. 제가 잘 길이를 못 맞췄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, 어, 그리고 천사점토는 원래 다 흰색이라서 사인펜으로 콕콕콕콕콕 찍어서 그 다음에 섞은 다음에 이 연한 분홍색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연한 분홍색에다가 이렇게 그냥 엎은 다음에 모양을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모양을 만들면 이렇게 동그랗게 잘 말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눈, 코, 입은요. 검은 사인펜으로 하나, 눈, 눈 두 짝을 만든 다음에 흰색 점토를 조금 떼어서 여기다 붙입니다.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코와, 어, 수염을 그려줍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혹시 이, 음, 제가 오늘은 편집을 못하겠고요. 혹시 이 영상이 만, 어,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셨고, 음, 부족한 점이 있다면 댓글과, 댓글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!